자, 오늘은 충북 제천의 농가주택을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보기에도 상당히 튼튼해 보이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평평한 지역의 농가주택이고, 자, 앞쪽으로 이렇게 시원한 전망이 나와요. 좀 독립적인 느낌도 있고 전원 단지처럼 잘 정돈된 어, 그런 전원 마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외부나 내부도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요. 외부에 지금 도로 포장 상태, 차량 진입 여건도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돋보이는 시골 주택이에요. 자, 주택은 지대가 좀 높은 곳에 있어서 개방감과 채광이 좋고 방향이 남향이라 햇살이 가득하고 독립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 일억 초반대의 주택입니다. 자, 주택은 방 두 개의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남향바지, 난방은 심야전기, 수도는 자, 여기가 상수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 집 옆으로 배수로 정비가 잘 돼 있어요. 주택에서 또 가장 큰 부분은 배수가 잘 돼야 되겠죠. 배수가 잘 된다는 거는 추후에 어, 주택을 받치고 있는 지반 자체도 부동 침하라든지 향후 오래됐을 때 그런 하자 부분이 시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없겠죠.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그런 위치의 주택입니다. 자, 주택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에서 봤을 때 전면이 이렇게 개방감이 좋고, 자, 전형적인 옛날 주택의 스타일이죠. 공부상의 면적보다 실사용 면적은 이십 평대로 넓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방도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꽤나 넓죠. 크게 손볼 거 없이 샤시나 전반적인 내외부에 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꼭 수리하신다면은 화장실에 타일 정도, 타일 도기류 화장실 공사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두 번째 방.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전원 마을에 위치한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